인제 원대리 자작나무 숲에 왔습니다. 자작나무숲 주차장 근처의 음식점입니다. 11시에 식당에 도착해서 먼저 식사를 하고 여유있게 트레킹을 하려고 합니다. 황태구이 정식, 황태 더덕무침, 도토리 묵무침을 주문했습니다. 모든 음식이 맛있지만 특히 황태 더덕무침 강추합니다. 인제 자작나무 숲은 강원도 인제군 인제읍 원대리에 위치합니다. 이곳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주차비는 승용차 기준 5,000원이며 인제 상품권으로 되돌려줍니다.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은 휴무입니다. 안내소에서 숲 해설가에게 탐방로에 대한 설명을 듣고 출발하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걷기 좋은 명품 숲길 1위로 선정된 달맞이 숲길을 걸어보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입구로 들어서면 윗길과 아랫길이 나오게 됩니다. 아랫길로 이동합니다. 아랫길을 따라서 2.7km를 걸으면 3코스와 달맞이숲 코스로 가는 갈림길입니다. 저는 3코스를 걸어서 멋진 자작나무 숲을 만나고 달맞이숲 코스를 걸어서 하산하려고 합니다. 아랫길은 경사로가 아닌 평길을 따라서 초록이 아름다운 2.7km의 길을 걷게 되고 윗길은 짧긴 하지만 포장도로로 그늘이 없는 땡볕 아래를 걸어야 해서 걷기에 좋지 않습니다. 길 양쪽으로 피어있는 아름다운 야생화의 이름을 찾아보며 여유롭게 걸어봅니다. 초록도 좋고 그늘이 많아서 걷기에 아주 좋은 길입니다. 기온이 낮은 강원도라 5월 말인데도 아카시아가 피고 있습니다. 아랫길을 걷는 동안 곳곳에 화장실과 쉼터가 있습니다.
2.7km의 임도를 걸어서 달맞이 숲과 3코스의 갈림길인 나무다리에 도착했습니다. 다리 아래로 산을 타고 내려온 시원한 계곡물이 흐릅니다. 저는 3코스를 걸어서 자작나무 숲을 지나서 별바라기 숲에서 긴 휴식을 취하고 2023년 걷기 좋은 명품 숲길 30선 중 최우수 숲길로 선정된 달맞이숲 코스로 하산하려고 합니다. 왼쪽 경사로로 가면 달맞이 숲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3코스로 걷게 되며 자작나무 숲을 지나서 별바라기 숲으로 가게 됩니다. 달맞이 숲길로 오르는 길은 경사도가 있어서 힘들다고 하기에 달맞이 숲길은 하산하는 코스로 정했습니다. 3코스는 1.2km의 탐험 코스로 숲속 계곡과 임도를 함께 탐방하는 코스로 흐르는 계곡 물소리를 들으며 걷게 되는 멋진 길입니다. 이 길은 크고 작은 돌이 많은 길이기에 조심해서 천천히 걸어야 하지만 크게 어려운 코스는 아닙니다. 안전을 위해서 반드시 운동화나 등산화를 신기를 권합니다. 스틱을 준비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시원한 요산.
간단하게 음료를 마시며 쉴 수 있는 매점입니다. 이정표를 따라서 걷기를 계속합니다. 드디어 순백의 아름다운 자작나무 숲에 도착했습니다. 탄성이 절로 나오는 멋진 풍경입니다. 이곳은 원래는 소나무 숲이었습니다. 산림청은 솔잎 흑파리 피해가 심해지자 소나무를 모두 벌채하고 1989년부터 1996년까지 7년간 138헥타르에 약 70만 그루의 자작나무를 심어서 국유림으로 조성하게 됩니다. 현재는 아름답게 조성된 6헥타르의 자작나무 숲을 자작나무 명품 숲으로 지정 관리하고 있습니다. 당신을 기다립니다라는 꽃말을 갖고 있는 자작나무는 불쏘시개로 태울 때 자작자작 소리를 낸다고 해서 붙여진 순 우리말 이름입니다. 박달나무만큼이나 단단하고 조직이 치밀한 자작나무는 벌레가 생기지 않고 오래도록 변질되지 않는 특성이 있으며 껍질이 희고 매끄러워서 그림을 그리거나 글씨를 쓰는 종이 대용으로 쓰였습니다. 경주 천마총 말 안장을 장식한 천마도의 재료도 자작나무 껍질이며 팔만 대장경의 일부도 자작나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의 자작나무들은 햇볕을 많이 받기 위해서 높이 자라고 또 높이 자라기 위해서 곁가지를 스스로 떨어뜨리고 곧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서 양옆으로 엄청난 규모의 자작나무 숲이 펼쳐집니다. 신비로운 하얀색의 나무 껍질과 대비되는 초록잎이 싱그러움을 더합니다. 자작나무에 부딪히는 바람소리와 새소리에 절로 힐링이 됩니다.
야외 무대와 숲속 교실이 있는 별바라기 숲까지 왔습니다. 이곳에서 오랜 시간 휴식을 취하며 숲 해설가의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해설 시간은 정해져 있지만 해설 요청에 고맙게도 흔쾌히 응해주셨습니다. 숲속 교실 바로 앞에 달맞이 숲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충분히 쉬고 이제 하산을 합니다. 숲 해설가께서 알려주셨기에 이 길을 쉽게 찾았지만 다른 코스와 달리 달맞이 숲길로 가는 길은 아직 표지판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입구부터 걷는 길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달맞이숲 코스는 조용하고 한적하여 진정한 자작나무 숲을 느낄 수 있는 2.3km의 코스로 2023년 산림청 지정 걷기좋은 명품숲길 1위에 선정된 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길을 걷기 위해서 인제 자작나무 숲을 찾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오르막길이 이어집니다. 평상이 놓여있는 곳에서 왼쪽 길로 내려갑니다. 멋진 자작나무 숲을 양 옆으로 두고 걸을 수 있는 정말 멋진 길입니다. 마치 고생대로 온 듯한 느낌을 받는 자연을 그대로 간직한 길입니다. 이 길을 걷다 보면 왜 이 길이 걷기 좋은 명품 숲길 1위가 되었는지 절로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걷다가 왼쪽 길로 들어오면 포토존입니다. 달맞이숲 방향으로 걷기를 계속합니다.
계속해서 내려가는 길이 이어지고 경사도가 있어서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조심해서 천천히 내려가야 합니다. 스틱을 꼭 준비해야 한다는 해설사님의 말이 이해가 되는 코스입니다. 하산길에 저희와 반대로 달맞이 숲길을 걸어서 별바라기 숲으로 오시는 분들을 만났습니다. 경사진 길이 길어서 오르는 길이 무척 힘들었다고 말합니다. 이곳을 계획하고 있다면 저희와 같은 코스로 잡는 것이 조금은 편할 듯 합니다. 가파른 내리막길이 계속됩니다. 자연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이 아름다운 숲길은 꼭 한번 걸어보시길 추천합니다. 걷는 내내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달맞이숲 입구라는 표지판을 보니 갈림길까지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곳곳에 예쁘게 피어있는 야생화를 만나며 걷는 오늘 이 코스는 중간에 편하게 쉬는 시간도 많이 보내며 자연을 만끽하며 걸었기에 다른 분들보다는 2시간가량 긴 6시간이 소요됐습니다. 그만큼 원대리 자작나무 숲의 달맞이숲 코스와 3코스의 여정이 멋진 곳입니다.
오늘 하루 순백의 자작나무 숲에서 진정한 힐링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단풍 든 가을에도 눈이 쌓인 겨울에도 꼭 와보고 싶은 멋진 트레킹 코스입니다. 달맞이숲 코스와 3코스로 가는 갈림길인 나무 다리가 보입니다. 이곳에서 다시 2.7km를 걸어서 주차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되돌아가는 길에 만나는 길은 올 때와는 또 다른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입니다.